사람과 자연이 한데 어우러지는 곳. 낙동강에서 두 번째로 큰 지류인 황강과 곳곳에 솟아오른 바위, 그리고 장쾌하게 이어지는 능선. 웅장한 멋을 간직해 영남의 금강산이라 불리는 황매산. 그리고 천년의 지혜가 담긴 세계 기록유산 대장경에 숨겨진 비밀을 간직한 이곳은 경남 서북부에 위치한 합천입니다. 인구 약 4만 명이 살고 있는 합천은 경남 지역 최고의 면적을 자랑하며 농업을 주로 하는 지역이죠. 그런데 이 한적한 농촌 마을에서 지난 2020년 특별한 것이 발견되었다는데요. 도대체 어떤 것이 발견된 걸까요?